네, 이제 고대 안암병원 소아청소년과의 이기영입니다. 반갑습니다. 책에 그 나오시는 분들 보다가 주로 젊은 분들이 많이 나오셨어요. 그래서 저도 한번 나가보면 어떨까 해서 이렇게 용기를 갖고 나왔는데 사실 많이 어색하네요. <laughs> 하여튼 뭐 잘 찍어주길 바라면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그 많은 분들이 제가 이제 나이에 비해서 조금 동안이라고 얘기들을 하시고 젊은 편이라고 얘기를 하시는데요. 제 비결은 제가 소아 환자들을 보면서 그 정기라고 그럴까? <laughs> 그런 것들을 같이 교감하고 그래서 그런 비결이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또 의무부총장 처음 했을 때 이천십팔 년이 저희 의대 구십 주년이었거든요. 어, 앞으로 저희 고대 의료에 나아가는 어떤 목표, 비전을 새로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미래의학 우리가 만들고 세계가 누린다라는 좀 담대한 비전을 세워서 저희가 갖고 있는 자산이 연구중심병원도 두 개 있었고 그래서 얼마든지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갖고 그런 비전을 만들었던 게 또 많이 기억에 남습니다. 음, 좀 걱정스럽게 사실 생각을 했어요. 그리고 할 수 있겠냐, 이렇게 나이 먹어서 가가지고 제대로 할 수 있겠냐 생각, 뭐 말을 하던데 그래도 한번 잘해보라고 이렇게 용기를 아침에 저한테 주었습니다. <laughs> 뭐 어떤 때는 저한테 뭐 이장 같다는 얘기도 했는데 제가 이런 모습도 있, 있으니까 앞으로 좀 신경 좀 써주시고 이런 옷들도 좀 사주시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고대의료원 선임간호부장 추영수입니다. 고대 안암병원의 간호부장을 겸직으로 하고 있습니다. 저는 사실 좀 수트 스타일의 옷을 잘 입는 편이고요. 색깔은 베이지색 계열을 좋아합니다. 그래서 주로 tone on tone으로 많이 잘 갖춰서 입는 편이고요. 평소에는 그냥 캐주얼하게 청바지에 그냥 가벼운 티셔츠 선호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간호부장으로서 사실 가장 중요한 거는 간호부 소속에 있는 직원들이 행복하게 일할 수 있는 환경이 되어야 하는데, 환자를 간호하면서 느끼는 직원들의 힘들어하는 모습을 볼 때 가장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. 그럴 때 직원들을 또 독려하고 어쨌든 지원을 아끼지 않기 위해서 늘 고민하고 해서 개선해 나갔던 것 같습니다.
이제 사실 뭐 이런 기회가 없기 때문에 화보 촬영한다고 하니까 굉장히 화이팅 하라고 응원해 주긴 했는데요. 그 이제 이런 얘기를 제일 먼저 접했을 때, 아, 오늘부터는 좀 다이어트를 하시는 게 좋으시겠다 <laughs> 라는 조언을 했습니다. <laughs> 제가 정말 사랑하고 정말 신뢰하는 저희 큰딸 수지와 늘 딸같이 저한테 다정한 아들 우준이 많이 사랑하고 이렇게 잘 성장해 주어서 너무 고맙고, 엄마 오늘 화보 찍었다. <laughs>